안녕하십니까 망아쟁이 여러분들, 남자머리 고인물 동훈쌤입니다. 영상 뭐 보시다시피 예, 씹창나 했습니다. 뭐 잡초컷? 뭐 양초? 그 뭐라 합니까? 뭐 뿔 하나 달고 오셨더라고. 지금 확대해서 보시면은 머리 다 탔어요. 예. 그냥 뭐 녹기 직전에 머리카락으로 오셨습니다. 이거 뭐 어디서 했냐 이렇게 하니까 바버샵에서 하셨다더라고. 바버샵에서 하셨는데 약간 견습빌 하시는 분이 하셨다고 하더라고. 뭐 어차피 상호명도 말씀하셨는데 상호명은 밝힐 수가 없고요. 밝혔다가 좆됩니다 저도. 예. 그렇기 때문에 뭐 다 같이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뭐 한 번에 또 실수일 수도 있는 건데, 하여튼 간에 그런 거는 집어치우고 그 실수를 제가 이제 똥을 치워야 되는데, 거의 거기서 뭐 테이블 테니스나 하신 분이신데 저희 병원에 오셔가지고 물리치료 해가지고 지금 심폐소생술, 예, 물리치료급이 아니죠. 이거는 CPR 해야 되죠. 우리 예비군 가면은 배우는 거 아시죠? 예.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전역하고도 그 CPR 심폐소생술 계속 배우시잖아요. 그 사람이 쓰러지고 5분 안에 심폐소생술을 하셔야 되는데 이분 5분이 지나셨습니다. 예, 제가 살릴 수 있는 한도 내까지 심폐소생술을 해볼 거고, 일단은 방향성은 아마 아이비리그 컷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머리가 저렇게 잡초 컷으로 다 잘려 있는 것도 문제지만은 그냥 머리가 다 탔어요. 예, 옆머리랑 뒷머리 헤이아치 존 빼고는 다 탔다고 보시면 되고, 그거 뭐 어떡하겠습니까? 탄 거 뭐 머리카락 재생됩니까? 우리 머리카락은 망아쟁님들 뭐 아시겠지만은 공고등학교 때나 뭐 이럴 때 공부 좀 하셨겠지만 죽은 세포입니다. 예. 죽은 새끼들이기 때문에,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저녁을 못 먹었고 혓바닥이 지금 이 드립이 좀 안 쳐지는데 발음이 좀 안 좋습니다. 기름칠을 하고 지금 영상 찍어야 되는데, 아, 배고파 죽겠습니다. 일단 빨리 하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일요일 저녁인데 지금. 그래. 죽은 세포이기 때문에 재생이 안 됩니다. 트리트먼트, 뭐 에센스, 뭐 금을 쳐바른 트리트먼트를 갖다 쳐발라도 절대 살릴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번 시술 받을 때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. 오늘만 해도 머리카락이 타서 오신 분이 세 분이 있었습니다. 다 뭐 어디서 하고 오셨는지 뭐 머리를 장작 태우듯이 다 태우고 오셨어. 내가 얼마 전에 캠핑장 가갖고 화목난로에서 장작 태운 것처럼 뭐 씹창 내놓고 오셨습니다. 그런 거를 와, 어디서 이렇게 뭐 돈 주고도 못 하겠는데 너무 태워서 오셔가지고 이분도 뭐 없어요. 답이 없어요. 그래서 이분한테 뭐 답이 없다, 다 잘라야 된다. 근데 문제는 이분이 머리카락이 자르면은 다 십직모로 변하는 분이더라고, 발기모로. 그래가지고 이분을 어쩔 수 없이 이분 보고 2달에서 3달, 잃어버린 3달과 4달을 경험하시라고, 예, 일본에 뭐 부동산 거품 빠지듯이 고객 머리 거품 다 빠지실 때까지 이거 참아야 된다고. 거품 확 껴있다고 지금 하고 잘라가지고 다시 자랄 때까지, 예, 펌할 수 있을 때까지 길러야 돼요. 지금 펌한다 한들 의미가 있겠습니까? 저 탄머리에다가 다 자르지도 않은 머리에다가 펌해가지고 또 더 태울 일 있는 것도 아니고, 원래 뭐 장작 태울 때는 활활 태울 때 또 장작 더 넣어줘야 되는데 이런 분은 장작 더 넣어버리면은, 예, 진짜 좆됩니다. 예, 집이 그냥 다 타버릴 수도 있어요. 저 보십시오.
무슨 탈모분들 털머리처럼 저기 나신 거 아닙니까? 무슨 모털도사도 아니고 이게 뭐야 저거 일자로. 나 저 머리 보고 약간 그거 같았어요. 그 옛날에 영화 뭐더라, 무슨 병자호란 때 있지 않습니까? 청나라가 우리나라 쳐들어와갖고 십창 내놨을 때 그 말 타고 온 그 청나라 군사들 머리 같더라고. 뭔 이런 스타일이 다 있나 싶어. 이거 아셨냐고 하니까 모르셨대. 이렇게 십창난지 자세히. 대충 감은 있었는데 이 정도로 십창난지 몰랐대요. 오셔서 아시고. 그래갖고 이거 원하셔서 이렇게 자른 거냐니까 절대 내가 물어본 놈도 바보지. 대가리 총 맞고 이런 스타일 원하시는 분이 있겠습니까? 일단은 원하셨던 것도 아니고 하여튼 견습 같아 보이는 분이 여기 머리가 많이 깔아앉고 얇은 머리니까 띄우기 위해서 가운데 볼륨을 주기 위해서 저렇게 다 십창 내놓으신 것 같더라고. 말씀 들어봤을 때는. 그거 세우는 게 아니라 세울 것도 적당히 세웠어야지. 세운 정도가 아니라 그냥 근본을 삭제시켜 버렸죠. 조금 안타깝습니다. 그렇지만 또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죠. 심폐소생술 해가지고 제가 아이비리그컷 시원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앞머리 저렇게 즉발 시켜가지고, 즉발기 시켜가지고 머리 만들고, 직모라서 약간 우리 어릴 때 하던 스포츠 머리 느낌 나죠. 지금 유승준이 하던, 예, 죄송합니다. 스티브 유가 하던 머리. 그래서 이분은 고데기 쓰실 줄 알면 웬만한 앞머리 고데기 같은 거 좀 하셔가지고 커브 모양을 좀 넣어가지고 부드럽게 순화시켜서 다니는 게 조금 나을 것 같고요. 이분은 2달 뒤에 펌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원래는 삭발하는 게 맞아요. 진짜 머리 뿌리까지 다 타 있었어요. 어쩔 수 없이 그래도 그렇게 하고 나면 또 사회생활 가능합니까? 여자친구 또 못 만나죠. 거의 알아서 자가격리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거는 좀 선 넘는 것 같고. 지금 얼마 전에 또 2단계 시행됐죠, 부산도. 자영업 하시는 분들 진짜 힘내시고, 저도 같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. 전국이 지금 2단계 접어들고 이래가지고 저도 내일 서울에 일이 있어 올라가야 되는데 좀 쫄입니다. 마스크 KF98 끼고 호흡 잘 안 되더라도 숨 안 쉬고 다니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께서는 그래도 심폐소생술 다 됐어요. 진짜 이거는 무슨 기우 선생님이 그 컨텐츠 하시는 그 천하제일 머리 망한 데에 나가셔야 될 분인데 여기 오신 것 같아가지고 이 정도면은 거기 컨텐츠로 나가도 될 것 같아. 근데 그 컨텐츠 예전에 한번 봤을 때 와 진짜 저렇게 망하게 할 수도 있는 미용사도 있구나 싶더라고. 나 아무리 초보 때도 그 정도 씹창 내놓진 않았는데 내가 기억을 못해서 그런 건가. 하여튼간에 그 기우 선생님 컨텐츠에 나가실 수 있는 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잡초컷, 양초컷, 뭐라 무슨 컷이라 해야 되지? 하여튼 컷, 심폐소생술 해봤고요. 고객님이랑 또 즐겁게 웃는 시간 보냈습니다. 이 고객님 아까 전에 오셔갖고 저랑 이빨 까다가 웃다가 호흡 넘어가셔가지고, 구급차 타고 병원 가실 뻔했어요.
그만큼 같이 웃다가 즐기다 가셨는데 지금도 보시면 머리 다 타 있어요. 저거 뭐 저 정도로 하고 같이 또 웃다가 즐겨가지고 재밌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마하생님도 오늘 새벽에 토트넘 경기 또 있죠. 또 즐겁게 보시고 국뽕에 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